네, 이번에는 특정 영역 안에 있는 객체만 특정 색으로 출력되게 만들고 싶으시대요. 이게 오토캐드는 뭐 이게 그림 그리는 뭐 영역별로 색깔 칠하고 뭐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라서 할 수는 있긴 한데 되게 까다로워요. 그래서 저는 포토샵을 추천을 해요. 포토샵을 사용을 하면 진짜 시간 재보면 1분? 2분 밖에 안 걸릴 거예요. 근데 캐드에서 하려면 좀 어렵거든요. 자, 일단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뭔가 있을 때 이 사각형 안에만 검은색, 밖에는 풀 컬러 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하고 싶으신 거겠죠. 이거를 캐드에서 하려면 배치 탭이라는 걸 사용을 해야 돼요. 일단 저거는 너무 복잡하니까 간단한 도형으로 설명을 하자면, 자, 요 사각형을 기준으로 해서 요 사각형 밖에 있는 원은 빨간색, 안에는 검은색, 이런 식으로 인쇄를 하고 싶으신 거죠. 이런 식으로 인쇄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배치 탭을 사용을 해야 돼요. 자, 배치 탭에는 이제 요게 도면을 그린 거라면 배치 탭에 이제 도면의 어떤 부분을 특정 축척으로 크기를 줄여서 갖다 얹어 놓는 식인데, viewport를 얹어야 돼요. 그게 MV, Make Viewport라는 걸로 사용을 하는데, 자, 여기에는 이 viewport에는 무슨 기능이 있냐면 도면층 제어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도면층에 보면 원래 색깔 있는데 그 옆에 VP 색상이라는 게 있죠. 원래 흰색인데 이 viewport에서는 무슨 색으로 보이게 할 거야 라는 뜻입니다. 자, 일단은 요거 비교하기 위해서 viewport를 하나 더 만들게요. 일단 있는 거 복사할까요? 자, 있는 거 복사해서 옆에다 갖다 놓을게요. 그 다음에 얘를 활성화해주고 색깔을 요 viewport에서는 빨간색 이렇게 해주면 0번 도면층이 왼쪽에 있는 viewport에서는 빨간색인데 오른쪽에서는 흰색 그대로 나와요. 그렇다고 객체 색상이 바뀐 거 아니에요. 객체 색상은 그대로 흰색이에요. 요거를 응용하면 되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 얘를 안에 거랑 밖에 거랑 색이 다르게 해야 되니까 복사해서 옆에다 갖다 놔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옮겨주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는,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왼쪽 viewport는 요거, 오른쪽 viewport는 얘를 비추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요 가운데 거만 잘라서 옮기려면 얘를 가려줘야 되겠죠. Wipe out. Wipe out으로 안에 이렇게 슥 가려줘요. 안에 이렇게 슥 가려주고 그 다음에 얘를 카메라를 영역만큼 줄여가지고 요 위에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특정 도형에서 특정 영역의 무슨 색, 특정 색으로 보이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간단한 도형에서도 이 정도 걸리는데 이런 복잡한 도형, 이 도면층이 이렇게 많으면 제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출력을 추천하는 건 PDF를 사용을 하는 건데 일단 출력을 합니다. 일단 출력을 해요. PDF로. 자, PDF로 용지 크기, 진짜 실제로 출력할 용지에 대한 크기로 풀 컬러로 출력을 하는데, 자, 이렇게 출력을 한 다음에 이 PDF 파일을 포토샵에서 가져옵니다. 열어봅니다. 이렇게 가져왔죠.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요 아까 그 그린 사각형 요 안에 있는 것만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 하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서 색을 칠해줍니다. 뭐 색은 표현하고 싶은 색으로, 뭐 빨간색으로 이렇게 색을 칠하면 전체 그림을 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일단 도면 밖에 바탕색이 없으니까 잘 안 보이죠. 바탕색 흰색으로 이렇게 칠해준 다음에 요 빨간색 얘를 잡고 혼합을 바꿔주는 거예요. 뭘로? 색상으로. 요게 표준으로 돼 있으면 색깔이 다 표현되는데 요게 색상으로 돼 있으면 밑에 있는 객체들에 대한 거에만, 밑에 있는 객체에만 요 선택한 색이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요게 빨간색이 돼 있으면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거고, 파란색으로 칠을 하면 선택한 부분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거죠. 포토샵을 쓰면 이렇게 간단하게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캐드에서 억지로 배치템 만들어가면서 쓰지 말고 간단한 포토샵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